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이준석 국민의힘 대표, 무슨 일만 벌어지면 즉각 즉각 반응을 보였던 이준석 전 대표가 오늘 새벽 이양희 윤리위원회가 이 추가 징계를 하면서 당원권 정지 1년을 결의하자 지금까지 반응이 없습니다. 이준석 전 대표는 지금 정치 일생일대의 위기에 몰려 있습니다. 자, 이양희 위원장의 윤리위원회는 왜 이준석에게 당원권 정지 1년을 결의했을까요? 사실 제가 이 제명이나 탈당 권유보다는 당원권 정지 1년이 더 충격적일 수 있다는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와는 상황이 좀 다르긴 합니다만, 자, 지금 이양희 윤리위원회의 이 결정은 정말 신의 한 수로 보입니다. 일단 이준석을 제명시켜버리면 이준석은 동정표를 많이 얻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 신당 창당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당원권 정지 1년, 자, 이미 6개월 당원권 정지를 받았기 때문에 1년 6개월 동안 당원권이 정지됩니다. 그렇다면 이준석 입장에서는 탈당할 명분도 애매하고 신당을 만들 수도 없을 것 같고 아주 애매모호한 위치에 처해집니다. 또 당원권 정지가 풀리는 시기는 언제입니까? 총선이 있는 2024년 1월입니다. 2024년 1월, 그때 국회의원 공천 신청을 받고 할 텐데, 물론 상황이 바뀌어서 이준석이 공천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상황으로 볼 때는 이미 당원권 정지 1년 6개월의 중징계를 받았기 때문에 공천 신청 자격이 사라질지도 모릅니다. 공천관리위원회에서 이런 이준석의 징계 전력으로 아예 공천에서 배제시킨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이 정도의 징계를 받은 사람들은 공천 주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준석에 대한 윤석열 대통령의 심정은 어떨까요? 아마 속으로는 아우 정말 골치 아픈 이준석 일 이거 처리해서 정말 펄펄 날고 싶다는 생각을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은 공교롭게도 오늘 발표된 한국갤럽의 여론조사에서 지난주보다 무려 5%포인트나 급등한 그런 지지율을 기록했습니다. 민주당은 반면에 폭락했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윤 대통령이 오늘 출근길에 이준석의 추가 징계 또 남부지법의 결정 등에 대해서 한마디 했습니다. 이제 이준석에게는 생각하고 싶지 않은 최악의 시나리오가 전개될 것으로 보입니다. 왜 그럴까요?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진성호의 직설 시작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이 방금 전 이준석 전 국민의힘 대표가 당 중앙윤리위원회로부터 당원권 정지 1년 추가 징계를 받은 것과 관련해 기자들로부터 질문을 받았습니다. 윤 대통령의 발언은 이랬습니다. 당무 사안에 대해서는 답변하지 않는다. 그전에도 그랬습니다. 국민의힘 내에서 벌어진 일에 왜 대통령인 내가 왈가왈부하냐. 나는 지금 대통령이다. 자, 윤 대통령 오늘 기자들이 이걸 계속 묻자 다른 질문 해달라. 제가 그런 당무 사안에 대해서 답변한 적이 없지 않느냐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게 윤 대통령의 원칙론이지만 속으로는 정말 웃고 있을 겁니다. 아우, 골치 아픈 알튼이가 빠졌다고 생각할 겁니다. 지금 이준석에게 발목 잡혀서 윤석열 대통령의 이 장악력이 상당히 떨어진 게 사실입니다. 집권 여당이 도와주지도 못할 만큼 매일 이렇게 논란을 일으키고 윤석열 대통령을 그냥 공개적으로 뭐 개고기 뭐 이런 이야기하면서 계속 공격하는 전직 당대표 이준석. 게다가 남부지법의 판정으로 지금 국민의힘은 지도부가 제대로 구성도 못되고 애매모호한 어정쩡한 모습으로 시간을 보냈어야 합니다. 이제 그 모든 것이 어제 하루 동안 완전히 정리됐습니다. 남부지법이 이준석의 완패를 판결했고 이준석에는 3차, 4차, 5차 가처분 신청 모두 기각 또는 각하했습니다. 이준석은 오늘 새벽 당 윤리위원회로부터 당원권 정지 1년의 중징계를 받았습니다. 당분간은 회복하기 힘든 상처, 치명상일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준석 전 대표 어제 하루 동안 남부지법의 결정 그리고 당 윤리위원회의 결정, 이 두 가지가 한꺼번에 이준석에게는 최악의 상황으로 갔습니다. 무엇보다 이 이양희 위원장의 국민의힘 윤리위원회 지금 임기가 1년 연장됐습니다. 그리고 어제 오전 0시 24분, 오늘 새벽 0시 24분쯤 약 5시간 반에 걸친 징계심의를 끝난 뒤 이준석 당원에 대해 이 7월 8일 결정된 6개월의 추가로 당원권 정지 1년을 의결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1년 6개월 이준석의 당원권은 정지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당원권 정지 기한이 2024년 1월 8일까지입니다. 2024년은 총선이 있는 해입니다.
자, 이 징계, 그러니까 이준석은 이제 당원권 정지이기 때문에 나가서 신당을 만들기도 그렇고, 또 제명시켰을 때는 동정표가 있기 때문에 야, 이거 정말 너무 심했다, 이준석 신당 창당. 그러나 지금은 그럴 수 없습니다. 자, 2024년 총선이 있는 해 1월 8일 날 당원권 정지가 풀리더라도 상당히 재기가 당분간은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자, 어쨌든 이준석 참 힘들게 했습니다. 사실 어제는 제명시켜도 관계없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누차 이준석에게 당원권 1년 추가 정지를 이야기한 이유는, 이 당원권 정지 징계는 어제 윤리위원회가 땅땅땅 치는 그 순간 효력이 발생합니다. 반면 제명 의결을 하면 그것은 국민의힘 최고위원회에서 의결을 해야지 효력이 발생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때까지 국민의힘 비대위원회는 아직까지 법적 쟁송 상태였습니다. 만약에 또 가처분 신청을 남부지법이 인용하면 제명 의결은 효력을 상실합니다. 그래서 당원권 정지가 오히려 남부지법의 판결을 이길 수 있는 묘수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연히도 이준석의 징계가 결정되기 직전에 어제 오후에 남부지법이 이준석 완패의 결정을 했습니다. 이래저래 이준석에게는 최악의 시나리오가 지금 전개되고 있습니다. 자, 어쩌면 윤리위원회도 이제 여유를 가지고 당원권 정지 1년을 결정했는지 모릅니다. 그렇지만 일부에서는 이거 참 이준석에게는 잔인하다. 왜? 차라리 1년 6개월을 추가로 해서 도합 2년을 당원권을 정지하면 아예 공천 신청도 못할 텐데 공천 신청 여지는 놔두고 또 당원권 정지라는 중징계를 받은 사람들은 공천심사에서 불이익을 받게 됩니다. 아무튼 이래저래 이준석에게는 잠 못 이루는 밤이 시작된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준석이 즉각 즉각 반응을 했는데 이번에는 좀 다릅니다. 지금 어디 도망갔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지금까지는 공식적인 이준석 본인의 입은 열리지 않고 있습니다. 진성호의 직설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